와, 무섭다, 무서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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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아, 무서워.
상대 또 있네? 누구 거지?
아이고, 뭐 튕기면 하는데.
어, 내 거 저버려줬어. 어.
이게 로고님 오즈모.
형, 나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다 이 층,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그래?
쓰다가 저, 저 지랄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갑자기 내가 피했는데.
어,
오, 근데 왜 이렇게 신호가 안 좋지?
그러니까요, 저도 지금 눈에 갔어요. 어, 너무 안 보이는데?
어,
누구야, 옆에? 누...
레이저는 저예요.
야, 간다, 간다. 승원이 간다.
어,
아,
시간 없어, 피해라.
아, 누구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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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쳤어요, 누가?
야, 어, 시간 없어. 잡혔어.
아,
승, 승원씨, 승원씨.
아, 누가 뒤로 밀어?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빨리 잡는다.
아, 누가 뒤에서 뮤
와! <laughs> 다리 걸렸어, 누구.
와, 이거 노이즈 쉽지 않다 이거. 어우.
아, 형님은 걸렸어요?
누구? 어, 다리 걸렸어.
센서 오류.
나 저번엔 누가 일부러 걸던데.
센서 오류.
<laughs> 누가 일부러 걸던데 다리로.
<laughs> 같은데? 아니다. 나 연결 안 돼. 아까 전원 끈, 어, 켰다, 켰, 어, 거기 놓지 마. 위험해. 왜 그래?
<laughs> 거의 떨어지면은.
아, 왜? 어, 힘들었다.
놔줘, 놔줘, 놔둬요.
<laughs> 나도 나도 나도.
밑에 물 있는 거 아니야? 물 있네.
예, 저 지붕만 느끼네요.
응.
지금 원석이 엉덩이 보여 지금.
<laughs>
원석 씨 안에 있어? 깊숙이?
예, 그 뭐냐 어딨냐면요. 그 그냥 불란 레이 불란 조명 같은 데 있죠.
빨간색.
예, 그, 그, 그 맞은편 문, 문짝에 대기 중.
아, 양, 아 양쪽에 지그재그로 서 있다니까 지금.
그, 그 맞은편 문짝에 지금 대기 중.
나 못 나가고 있어 지금.
살려주질 않아.
리스폰이 안 되는 거죠?
아까 삼 층 친구다 해주던데.
아, 좀 적당히 흔들어요. 어지러워. 맞게.
날면 되나 이제?
하하. 제거 액션캠이 너무 뒤집혀가지고 그냥 네, 그냥 왔어요.
아, 왔어요.
와, 여기 이쁘게 놔주셨네. 와, 익은 것 같다. Hi hi. 네, 혼자 막, 오. 아, <laughs> 야야야. 왜 그래, 그래, 그래. 오, 이거 왜 이래. 오케이. 자, 피디님 것 같은데? 오케이. Go go. 어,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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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참나. 아무도 안 잡는데 혼자 왜 이래?
그러니까요, 아무도 안 자면 돼.
<laughs> 아무도 안 잡는데 혼자 정신 못 차리네.
예.
불쌍한데요.
예, 스스로 잡혔어요.
우리 불쌍한데요. 갖다 쳐 박았어요. 어.
뭐죠 이제?
음. 오, 난다, 난다, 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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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난리, 난리. 다시 또?
배터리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닌가? 빨간색 뜨는데?
뭐 약간 충격 감지 아닐까? 이상한 거 같다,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매트 손바닥 살짝 쳐야 돼. 성원 씨가 세게 안 할 수가 없어. <laughs> 어? 승원 씨가 열받는 이유. 깐죽깐죽. <laughs> 잡았다, 산타. 아이, 뭐야, 왜, 왜 이거 백편이야. <laughs> 빼버려야겠네. 배터리 제거? 내가 잡아줄게. 배터리 제거!
자, you out.
자, 걸어올 수 있게. 자, 걸어오시라고 하고, 자.
오.
<laughs> 바뀌는 거 봐. 어, 뭐야, 뭐야. 잡았다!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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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잡았다! 잡았다! 승리! 자, 인간 승리! 자, 로고님 승! 로고님 승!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다. 야, 이거 싱싱하네, 싱싱해. 야, 이거.
바로 떠야 되겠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 싱싱하네, 싱싱.
어찌됐든, 어찌됐든 잡았어.
잡았어!
오오오.
어, 이거 이겨내야 되는 거야, 어? 이거?
긴급 탈출.
어? 이겨내야 되는 거야?
어, 좋다, 좋다. 어, 아, 저렇게 되는구나.
천천히 가요, 로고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시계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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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연기가 저렇게 나? 어? 아, 왜 이렇게 중앙에다 갖다 놓은 거야, 지금? 네, 연못 이쪽에 갖다 놨어요.
어. 빨리 들어가 보게요. 그냥 M 모드로 가요.
N으로?
M으로 가버려, M으로.
네, M으로 가려고요.
위에 오징어만 조심하고. 천천히, 천천히. 로고님 천천히. 밑에, 밑에. 어, 오케이. 어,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뭐, 뭐, 이게.
조금 높게 날아야겠네.
응. 연기가 너무 많다. 오, 분위기 좋은데? 아, 근데 일 층에 아예 설치해버렸네.
이게 일 층에 설치했어요.
와, 일 층 겁나 무서운데, 위에.
들어가자마자.
어, 일 층 그게 있어갖고.
아까 삼 층에 뭐 누가 달아, 뭐, 뭐, 카메라 놓은 거 있어요?
삼 층 없는 것 같아. 로건이 그냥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아, 무섭다.
일 층 여기 계단 쪽에도 괜찮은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근데 뭔가 걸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갖고.
야, 이십칠 년 입대 못해.
그래요?
어, 탔다는데? 입대를 못한다. 안 된다고.
너무 무섭다.
진,
근데 입대 못할 수가 없는데?
아이, 쳤어요?
이십칠 년이면?
그런 게 어딨어?
실력도 입대 탔다는데?
뭐 이상한 거야?
실력 못할 수가 없어.
오오오오오, 잡았어, 잡아.
벗겨가지고 그냥 딱 그대로 올라간 거고.
형님, 나 때린 거예요?
어, 내가 잘못 쳤어.
어허, 어쩐지.
아,
진짜. 그래도 안 죽고 기어 잡았어요.
어, 잘 잡았어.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어?
나는 밟은 적이 없었어.
아, 저기 있다 해놨네.
와, 이것 때문에 안 보여, 저.
난 원래 밟아서 못했다니까.
어, 한 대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나오고
가능은 할 것 같아요. 뭐, 저, 지금 밑에 막 크게 걸리는 게 없어가지고.
응. 그러니까.
전화 못 는다. 다 잘려? 다 잘려?
어, 나는 녹화인데.
오, 오,
로건이,
오, 너무 많다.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연무 장난 아니야. 지금 바두리님 풀었어.
어, 그렇네.
어. 로건님 나랑 말친다.
아, 저기, 이게 저거, 저거 얼굴에다가 지금.
어, 난데, 하씨, 또 자빠졌. <laughs> 누구야? 잘 좀 세워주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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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나 앞에 있어요.
그래요?
응.
뛰어다니는 거예요?
어, 드론이 아니야, 이건.
이게
한번, 어, 한번. 있을 거야. 대장 잘해요. 신호 어때요?
신호는 전 지금은 괜찮아요.
어, 신호 괜찮네.
지금 괜찮?
가자, 갑니다, 저도.
오, 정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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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중앙.
예?
이거
어, 신호가 많이 안 좋긴 하네요, 저거. 이거 이 층 올라가면 많이 끊기겠는데, 이거.
아, 그럼 일 층에서 놀아야겠다.
네. 다, 다들 들어오시나요?
아직 아바타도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어디 옆에 있어요.
지금 다 앞에 있어요.
들어갔어. 어, 바두이님 들어갔고, 나 들어가고, 홍현씨 앞에 있어.
한 명 들어갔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우와, 이거, 이거 뭐 이렇게 어두워?
아이소 한 개 못 끼고 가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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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기 시작한다.
아, 가운데는 괜찮아요.
삼 분 삼
레이저 보이나요?
와, 빨간색 뭐 쏜다.
어, 레이저 보여.
쏜다, 쏜다. 어, 깍두기가 뭐 쏜다.
레이저 보여.
깍두기, 깍두기.
어, 뭐야. 잊어, 잊어버렸다.
아, 살아있어요.
아, 살아있어요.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머리가 있어요.
야, 깍두기, 깍두기.
레이저 또 보인다, 레이저 또.
아니, 아미를 켰는데 일이요. 이고.
팔, 구,
주님 괜찮아요. 일어서서 해볼게.
아, 나 눌러도 안 눌러져.
어, 주님이 와, 어, 일어섰어, 일어섰어.
와, 뭐야.
어, 모르는 뒤 저예요.
어, 주님 내가 따라가고 있어.
나쁘지 않고요.
아이고, 오는데, 라이트?
레이저는 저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이트?
큐댕님이죠? 스친 거.
저예요.
어, 괜찮아. 나 멀쩡해.
우와.
큐댕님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어, 신호.
나는 바두리님 뒤에만 따라가고 있어.
나 보이는 거 같은데?
어이구, 몬스터형님 엘이디 안 켜고 들어가셨네.
아, 그래?
어, 안 깨졌다, 안 깨졌다.
괜찮아, 괜찮아. 큐댕이로 막 어, 엉덩이 켜져 있어요, 저쪽.
어, 어, 야, 저기 누구 뒤에 숨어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누구지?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
와, 깍두기!
와!
깍두기!
어.
와, 깍두기. 와, 깍두기!
먹어요? 죽진 않았어요?
어,
죽지 않았어.
깍두기에서 벗어났어.
어, 잠깐만, 유리, 유리문 쪽에.
깍두기
유리문에 몬스터 출현. 일 층, 일 층 반대편 입구에. 오, 뭐가 지나간데? 어, 숨 있다, 뒤에. 숨 있다.
어디 쪽에 있어요?
아, 그, 그, 맞은편 문.
야, 여기 가운데 형가 너무 안 되네.
뭔가 화면가 봐. 아, 나 레이저 이거 다 보일 텐데.
어, 형가 안
어,
어어어.
아니야, 부딪혔어, 부딪혔어.
아.
야, 아니, 다들 눈치 잡히지 않았는데 막 예민해. 소리만 나도 막, 소리만, 소리만 나도 다들 예민해.
선생님, 안 보여.
잡지도 않았는데 막, 물치 잡고 물치 잡고 이렇게. 잡아냈어. 어, 녹화냐, 녹화.
어어어어, 깍두기다, 이거.
다들 안 아팠는데?
그래, 그래, 깍두기.
그러니까 이제 감옥 없어. 붙으러 갈 필요가 없어.
아, 기준이 내 앞에 있구나.
자, 하나씩 붙으러 가네, 하나씩. 자,
저는 다 아, 못합니다, 이거.
자,
기준이 막
아니 서틀하는데 안 뒤집히고 돌아요 그냥.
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어, 발로 찾았다.
주리, 주리님. <laughs> 주리님.
어, 어, 나 엠모드 뭐야?
녹화 녹화 한번 해봐. 녹화 끊었다가.
똥이라는 소리 나.
아, 뭐야, 뭐야.
어, 안 돼.
어, 보스몹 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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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유디.
아, 잡혔다, 잡혔다.
와, 아니 아니 수문 수, 수문장 있어요 수문장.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어, 현지, 현지, 현지에 나왔어, 현지.
아, 와 이거만.
아니, 화면은 나오는데, 어, 뭐야, 뭐야. 어? 핑 떴는데? 뭐야, 이거? 막 흘러.
로버, 아니, 주리님 못 떠요? 왜?
아니, 살려주는 건가?
어, 살려주는 거 빨리 튀어요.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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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셀프로 잡혔어요.
튀어, 튀어, 튀어.
아, 얘 비전이 너무 약해갖고, 계속 지금 L에서 안 바뀌어. 아, 누가 나 때렸어, 뒤에서.
모험병.
어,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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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긴장할게요 모험병.
흐른다, 흐른다. 내가 원하는 데가 아닌데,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문 닫았어?
나가고 싶으면 삼 층으로 와야 돼, 삼 층.
네, 올라가서 가야 돼요. 근데 올라가면 신호기가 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삼 층에 뭐 있어?
매트형 또 언제 들어갔어요?
삼 층에 뭐 있어?
아, 이거 잡혔다.
삼 층, 삼 층.
삼 층에 창문, 삼 층에 창문 열려 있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나왔어요?
어?
어디서 나왔어요?
삼 층 열려 있어요?
삼 층 열려있어.
와, 신호 많이 안 좋다 이거.
일단 내려와. 오! 나오면 빨리. 아, 왜? 엠보드를 못해.
배터리가 없어.
아, 여기서 적응이 안 돼. 지 혼자 막 흘러가.
라이트 새로 사야겠어요.
네.
고프로가 계속 하다 꺼져.
아, 꺼져버려?
고프로가 꺼지나 봐.
이거 로건님 거예요? 모험모드?
와, 지금 다 챙겼어요?
네네.
무게 안 떼봤어?
이거요? 삼, 사 킬로그램 되지 않을까요?
삼, 사 킬로그램? 로엔토니도 식사하시기나요?
아, 예, 같이
예, 같이 가시죠. 예.
다시 뭐라고요?
선한 선한 선 선한 만찬.
<laughs>
아, 선, 선한 만찬.
가시게요.
이 지금 녹화되어 있는 게 한 칠십 기가 될 거야.
그러니까 그거 풀 에이치디로 렌더링 하면은 그거 육 분 렌더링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렸거든요.
나는 좀 필요한 장면만 잘라서 올려줄게 그냥.
그러니까 아니, 너 필요하면 내가 막 들락날락 하는 거 한 세네 컷만. <laughs>
네, 봅시다, 자.
감정 섞인 킥.
어. 자, 자, 자.
내가 추락을 했어.
어, 자, 자.
감정 킥. <laughs>
발바.
아, 아, 아.
안 밟았잖아 결론은.
아니, 아니 결론 안 밟았는데 여기서 여기서 화가 난 거예요, 내가.
안 밟았잖아. 안 밟았잖아.
아, 나 참을 수가 없어.
감이
<laughs>
내가 안 밟았잖아 결론은.
내 외적으로.
들어가기 신발장 자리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놓고 갈래 나는.
네.
꺼내서
트랙으로 바로
네.
아, 그냥 평속도로 했어. 평속도, 평속도. 괜찮아. 평속도.
아, 제가 좀 영상을 좀 알아서.
<laughs> 평속도 해줘. 평속도. 왼쪽, 왼쪽.
요 실내 안에 있는 건 다 잡을 수 있죠, 웬만해서.
마이크 이건 얼마 정도예요?
어, 이거 정경님 거라서.
헨트리님 마이크 이거 얼마 정도예요?
어, 그거 이십오만 원짜리예요.
아, 이십오만 원.
지향성.
이준아, 이게 이게
이준아 뜯어. 아, 너무
좋았어.
그냥 영상 찍는 거 마냥.
좋았어. 좋았어.